차이나는 종목에 재미있게 투자하자 도과장입니다. 차트와 이슈가 있는 종목에 재무와 미래를 보고 투자하자는 의미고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바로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참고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SK네트웍스입니다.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시가총액 1조 5611억으로 코스피 176위에 올라 있습니다. 업종은 복합기업입니다. 오른쪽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신원 회장과 박상규 사장이 이끌고 있는 아주 우량한 기업입니다. 먼저 차트입니다. 주봉 먼저 보시겠고요. 차트는 모양과 거래량 그리고 중요 저항선을 돌파했는지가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많을 때마다 이렇게 양봉으로 좋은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주봉상 추세선을 쭉 이었을 때 이 파란 선 보이시죠? 이 추세선의 그 저항, 추세 저항을 뚫고 최근에 올라온 모습입니다. 다음은 일봉입니다. 일봉 보시면은 일봉상으로도 5,950원 부근에 저항선을 뚫고 올라와 준 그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올라오고 나면은 이 저항선이 지지선이 되어서 잘 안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주의 깊게 보실 것은 이렇게 올라온 이후에 떨구지 않고 오른쪽으로 쭉 세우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버티고 서 있는 모습인데요. 6일 동안 횡보를 하다가 이제 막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HMM에서도 이러한 패턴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박스권 돌파식에서도 검색이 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이슈입니다. 저는 이슈를 살필 때 네이버 토론방만큼 유용한 곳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쭉 보니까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전기차 충전기 설치 의무화 확정, 현대와 기아는 근래 전기차 충전기 설치에 투자하며 친환경차법 공포안이 의결됨으로 전기차 충전기 설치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된다. 그리고 서울시에서는 2025년까지 전기차 충전기를 20만 기 이상 확충할 계획이다. 이렇게 이제 투자자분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다른 분은 이제 마켓컬리 관련주 아닌가요? 라고 하시면서 지분 2%인가 있는 걸로 아는데 예스24는 카뱅 1.4%로 상치더만 마켓컬리 기대감 있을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아주 위트 있는 말씀해 주셨는데요. 안심해라, 내가 팔았다 전량 매도라고 하시면서 며칠 전 달러 상승도 내가 막아냈다. 내가 달러 샀거든. 인버스도 내가 막아냈다. 인버스도 샀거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의 조사 능력, 재치, 입담은 전 세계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러한 썰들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보아야 했기에 제가 웹서치를 더 했습니다. 잠깐 보시면 정말로 SK네트웍스가 현대차 등과 협업해서 전기차 플랫폼 구축의 속도를 높이겠다 라고 선언한 것이 사실이고요. 그리고 쿠팡에 이어서 마켓컬리가 미 뉴욕 증시의 상장을 검토한다는 소식, 이런 소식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SK네트웍스가 마켓컬리 지분을 2.4%를 보유 중이다 라고 하는 것도 사실로 보입니다. 이러한 이슈가 반영이 돼서 지금의 차트 모양을 형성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재무를 보시겠습니다. 재무는 매출액이 눈여겨볼 부분이고요. 연간 11조 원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2021년에 1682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으로만 봤을 때 시가총액이 한 1조 7천억은 가야 하는 것 아닌가 싶은 대목입니다. ROE의 경우에는 지난 6분기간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재무에 기반한 적정주가 산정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미리 계산을 해두었고요. FN가이드에 들어가서 주식수, 그리고 자기자본, ROE 등을 조사를 하고요. 한국신용평가에서 등급별 금리 스프레드에서 BBB- 등급을 기대 수익률로 넣고 계산했습니다. 현재 실제 ROE는 4% 수준이지만 향후 개선될 것을 감안해서 기대 수익률하고 같다고 가정하고 계산했고요. 그 결과 적정 주가는 9,800원 정도, 그래서 현 주가인 6,290원에 비해서 56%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 회사의 미래를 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미래는 제 의견이기 때문에 들으시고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회사는 정보통신, 스피드메이트, 글로벌 트레이딩, 호텔 앤 리조트, 렌탈 서비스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이 중 ICT 마케팅의 경우에는 글로벌 순환경제 촉진 정책과 우리나라도 순환경제 로드맵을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중고폰 유통 활성화에도 함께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점차 백신이 보급되고 상황이 좋아지면 글로벌 트레이딩과 호텔 리조트 사업이 호조를 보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거기다가 공유경제 확산으로 인해서 SK 렌터카의 호조, 생수병 해양 플라스틱 이슈로 인해서 SK 매직의 정수기 렌탈 사업 등이 점차 좋아진다고 하면 이 회사의 미래는 밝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슈, 재무, 차트, 미래를 보았을 때 상당히 투자하기 좋은 기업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부드릴 말씀은 저는 재무상담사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 공부하시지 않고 이 영상만 해보시고 투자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시간 분산, 종목 분산하셔서 복리의 마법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너스입니다. 오늘자 박스권 돌파 또는 박스권 상단 5% 근접 종목을 모아놓은 종목들 모음입니다. 여기 있는 종목들이 다 뜬다는 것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거래가 나오면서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추이를 보시면서 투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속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하기도 하지만 눌림목을 주고 올라오는 종목이 더 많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